귀딱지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안녕하십니까. 큐딱지 분들의 아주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설날을 보내라는 설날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볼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는 거 필수입니다. 중간에 나가면 전부를 내리리! 여러분, 밖에 눈이 와요. 눈 내리는 날. 이제 이곳은 제 집입니다.
우리 피디님이셔.
저보고 다시 들어온 척 하라는 거 있죠? 로우하지 못해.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너무 인위적이고 자기적이시다 세상에.
안녕하세요. 아, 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요. 우리 설날 특집으로.
뭘 준비할게요. 와. 나는 분명 내가 황진이로 주문하라 했잖아. 했어? 잘? 방금 공연 끝나고 일하러 가는 컨셉이어가지고 딱 맞네. 또 사이즈가 당연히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살 좀 뺐나봐.
딱 맞지 뭐. 너 요즘 살 뺐잖아. 어때?
그냥 평상복 같아 너는. <laughs> 평상복이잖아. 형 왜 저래 갑자기? 추울 것 같은데?
야, 너 언제부터 그렇게 추위를 걱정했니? 너 할로윈 때는 다 헐벗고 다녔으면서 자료하면?
어머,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오, 진짜 안문숙 같아. 냉냐! 여기 어느 안전이라고 여기서 이렇게 시끄럽게 하고 있느냐?
마마, 저는 황진이옵니다.
인연이!
어머!
<laughs> 법이 무섭지도 않더냐?
어머님, 많이 노하셨군요. 제가 예쁜 건 알아가지고. 그래서 예쁘면 죄라는 말이 있지요. 오래전부터. 황진이 진이 진이. 내가 원하던 게 이거잖아. 얘 왜 이렇게 커 근데? 사이즈 뭐 XX 라지세요?
땡긴 거 있잖아. 내가 통통할 때 입던 거여가지고.
최근에 너 그 머리도 많이 보니까 좀 질린다. 바꿀 때 됐다.
너는 얼굴이 질려.
좀 더 큰 걸로 해봐. 진짜 완전 귀빈마마 그거처럼.
이것보다 더 클 것 같다.
됐네, 딱이네.
어머 어머, 딱이네.
어머 어머, 딱이다. 좀 각설이 안 갔죠? 까치까치 설날은.
이거 어느 안전이라고 노래를 부르고 있나! 내가 차려입고 과연 어디로 갈지 지금 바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점프해서 뛰면은 도착하는 거 아시죠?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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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어머, 나 이 <laughs> 어머, 아니 이게 갑자기 오, 여기 있다.
Free music Asia. 아 진짜 아시아는 못 칩니까? 아 정말 까막눈인 것도 그렇게 인증하시면 제발.
<laughs> 내년!
아 나 좀 웃기고 싶은데 너무 귀엽게 나와서 짜증나 지금.
진짜 웃기게 나와. 요즘 신상 노래를 틀었다.
혹시 호준 오빠 노래?
<laughs>
<laughs> 진짜 팬이잖아.
그러니까 요즘 가락이 좋더라.
왜 출발 안 하시옵니까?
내비를 쳐야 될 거 아니냐!
그니까 기사를 구했어야지. 돈 좀 쓰십시오, 마마면.
무슨 54분이나 걸리냐!
하필 또 눈은 내려가지고. <laughs> 이런 게 바로 설상가상 아닙니까? <laughs>
<laughs> 말주변이 늘었나? 궂은 날씨에 꼭 가야 되나 싶다. 우리가 백성들을 위해서 뭐 하는 취지는 좋다지만.
백성들을 위해서만 똥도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마마.
그래서 그렇게 똥을 먹었느냐? 입에서 아주 똥내가 진동을 한다.
갑자기 북한 말을 합니까? <laughs> 니 어디서 왔네?
요즘 애들은 다르구나.
저는 <laughs> 절대 아니옵니다.
갑자기 PP를 <laughs> 꺼내오는.
단순 협찬 선물이옵니다. 카인드 오버.
근데 왜 깍을 이렇게 가져왔느냐?
또 샘내는 거 보십시오. 또 이 제가 또 이쁜 거 바르니까 레어카인드 테이크 오프입니다.
로고 없이 하거라.
황진이는 립이 중요합니다. 에? 이 컬러가 완전 장원영인데?
장원급제 말이더냐?
<laughs> 이만이니 나니 요새 에야 디야 가지노세.
<laughs> 아주 좋은 노래지.
한때 1위 후보에서 내려오지 않았던 노래입니다. 그 노래는.
그렇지. 아주 가락이 좋았지.
솔직히 제가 샘 좀 냈습니다. 그 노래 원래 제 거였지요.
<laughs> 그래봤자 넌 순위권 바뀌었다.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이리 오너라 내 사랑이로다. 마차가 왜 이리 많사옵니까? 다들 어딜 가는 게야?
왜 정리하지 않았느냐?
요즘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그러면 논란에 쌓입니다.
그렇긴 하지.
아무리 마마지만 공평한 사회, 마마님이 원하셨던 거 아니옵니까 그게?
맞다.
근데 왜 갑자기 딴 소리옵니까?
내가 참아야지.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청나라 노래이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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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지금 뭐 하시옵니까 지금? 우리 조선의 노래를 불러주시옵소서.
미안하구나.
못 배운 티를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내시옵니까?
오늘 내가 좀 긴장했다. 오랜만에 마차를 잡으니. 여기로 가?
거기로 오면 안 돼.
돌쇠 한 명 보내십시오.
어머!
대장금씨, 지금 뭐 하시옵니까?
아, 뭐지, 콧물 아니, 미쳤나봐.
예.
골목으로 돌아오세요.
정말 귀찮다!
운전을 더럽게도 못하십니다.
내년!
경안 딱따닥딱딱. 경안댁!
<laughs> 아니, 저렇게 천박한 왕은 처음 봅니다.
정말 마스크 쓰기가 귀찮구나. <laughs>
내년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느냐?
왜 손을 안 잡아주시옵소서? 아!
천년이.
<laughs>
제대로 안내하거라. 심기가 불편하도다.
아니 돌쇠를 한 명 보내든가. 화롯불은 다 피었느냐? 안녕하시옵니까? 저기 아주 인테리어가 아주 제대로 우리 깔이네. 수락관 좀 보자. 안녕하세요 돌쇠님.
<laughs> 돌쇠한테 맞을 뻔했사옵니다. 화장실이 아주 깔끔하구나. 마음에 든다. 거울도 큼지막하고 나의 미모를 확실하게 탁 반사가 되는구나. <laughs> 눈이 많이 내린다, 그지요? 아! 마마, 지금 뭐 하시옵니까? 마마는 들어가십시오. 그런 춤을 추시면 사람들이 기생인 자옵니다.
그렇지.
아니 기생이 아니라 뭐 기생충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큐영의 무대를 한번.
<laughs> 한번 웃어주십시오, 마마. 빨리 백성들이 우리 궁으로 와서 만낭을 많이 잡섰으면 좋겠어요.
이게 진짜 정녕 큰 옷이 맞사옵니까?
장금아, 살을 좀 빼라고 하지 않았느냐?
<laughs> 분명히 주비스를 한다고 들었는데 안 하였느냐?
아주 딱 맞구나. 부끄러워 마십시오.
돌쇠가 불거리 많다고 들었사옵니다. <laughs> 새침대기야.
여기가 너무 힘들어옵니다. <laughs>
참아야 합니다, 대장금씨. 그게 바로 삶이죠.
어머,
장금씨가 여기 와서 한번 가락을 즐겨오셨소서. 아주 환이 꽉 차고 좋구나.
기름진 것을 못 먹었던 백성들을 위해 모듬전과 보쌈을 준비하였고 구절판도 준비하였습니다. 또 추가로 준비해야 될 게 있사옵니까?
설날하면 전이 먼저 나와야 되는 것이 아니냐?
모듬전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다면.
우리 마마가 귀가 좀 안 들리면 노화가 심해가지고 이해해 주십시오, 장금씨.
그게 말
그리고 한국 전통의 닭 요리 닭볶음탕도 준비하였사옵니다.
아주 괜찮구나. 근데 설날인데 왜 떡국이 없느냐? 내 인연! 내 인연 내가 분명 떡국을 준비하라 하였거늘 그걸 준비 안 했단 말이더냐?
너무 소리치지 마세요, 마마. 제가 있지 않사옵니까?
알겠다.
언제부터 기생이 왕실의 출입이 가능하였사옵니까?
저한테 왜 그러시옵니까?
<laughs> 너 여기 앉아. 너 제발 구도 좀 만들어!
지금
그래서 지금 우리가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이더냐?
음식을 도와주지 않을 거지 않사옵니까?
음식을 우리가 도와주려고 여기 온 것이지 우리가 지금 여기 서빙하려고 여기 온 줄 알느냐?
저는 밤새 음식을 준비했사옵니다.
그러면 깨작깨작 우리가 해서 우리가 한 것처럼 만들면 될 거 아니느냐?
알겠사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맞는 것처럼만 보이면 된다. <laughs> 그것만 지켜주시오, 대장금씨.
<laughs> 전을 먼저 붙이도록 하겠느라.
예, 알겠사옵니다.
그럼 저는 무엇을 하지요?
넌 옆에서 거들라.
옆에서 춤이나 춰주십시오.
알겠사옵니다.
기생이 할 게 그거밖에 더 있사옵니까?
어머. 벌써부터 맛있는 김치찌개 냄새 나네.
오늘 네 가지 전을 준비했사옵니다.
네 가지 전 말이냐?
예?
네 가지 같구나.
저 기생이
아니, 돌쇠 손놀림이 예사롭지가 않구나. 우리 돌쇠는 몇 살이더냐?
어머! 참 마마 요리를 잘하시옵니다.
고맙다. 너도 어디서 하려고 지금 <laughs> 자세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 감히 네가 어디서 네 신분을 생각하거라.
아, 전 요리하면 안 됩니까?
안 되지. 너도 아주 착한 척을 하고 싶어 안달이구나.
이거 하나 먹고 싶다.
한번 먹어볼까?
굉장히 차갑습니다. <laughs> 언 거 아닙니까?
나는 뜨거운 걸 먹겠다.
아니, 언 거 같은데요? 역시 요리는 하는 사람이 해야 됩니다. 아니, 못마땅하게 우리 쳐다보고 봤습니까? <laughs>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않느냐?
아예 마음에 들어요.
어찌 우리 가게에서 까마귀 소리가 한 번도 울리지 않았는데 황진이와 왕이 오니 까마귀가 너무나도 울리옵니다.
까마귀 아니라 까치입니다.
까마귀입니다.
어디 한번 볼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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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까마귀가 그렇게 많느냐?
이제 저는
빨리 포스를 보여주십시오. 돌쇠씨 화이팅!
네.
오!
우리 장금이가 괜히 장금이가 아니구나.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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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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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지금 줄 서 있습니다.
한 명도 없다.
<laughs> 아, 까마귀였지.
<laughs> 사실 아직 오픈이 1시간 20분이나 남았다.
저희의 음식은 모두 채소로 만들어 옵니다.
채소?
채수.
채소 그것이 뭐야?
채소가 들어간 육수이옵니다.
자랑이 뒤집어지는구나.
어디서 술만 따라봤지 음식은 모르십니까?
<laughs>
당연하지.
백성들이 갑자기 기름진 음식을 먹어서 탈이 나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네 걱정이나 하는 게 낫겠다.
<laughs> 본인 걱정이 나십시오. <laughs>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조심하십시오. 칼 들었사옵니다. 칼.
새해 복 많이 받으시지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지요.
안 도와주십니까?
얼른 움직이거라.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촬영이 끝나자마자 한 대씩 얻어 때리고 싶습니다.
고맙구나.
하긴 장금이 씨가 한 대 치면 우리 다 죽죠.
제 몸무게로 한 대 치면 최소 사망입니다.
<laughs>
돌쇠 왔습니다.
돌쇠야 들어오거나.
그래, 들어오거라.
돌쇠는 외래 문물을 많이 접했구나. 데님을 입고 왔다.
대님이 무엇입니까?
청.
청나라에서 왔느냐?
김이 한번 해보십시오.
장금이가 아주 일을 제대로 하는구나.
이거는 내가 하는 역할인데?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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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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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건 어디 막걸리지요? 제가 한 번도 안 따라본 건데.
경복궁에서 나온 겁니다.
오.
실제 경복궁 말입니까?
예.
So unique.
예.
우리 경안댁의 대박을 위하여! 오, 위하여!
위하여!
오, 김치가 아주 예술 아닙니까?
오, 아주 제대로입니다. 수전증 있느냐? 너 술 내가 끊으라 하지 않았느냐?
오.
맛 괜찮습니까?
죽지 않는 걸 보니 나도 먹어. 아, 어머,
굉장히 깊은 맛이 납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치찜이 아주 맛있구나.
튀김 진짜 맛있습니다.
튀김이라니요, 전입니다.
그거나.
식사하고 오셨다고.
아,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경안댁 여러분 놀러오세요.
<laughs> 뭐야, 진짜로 우리를 위해서 했어요?
예. 네, 태영님이랑 생일도 똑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액세서리를 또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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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만들어서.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뭐?
언박싱 해야지.
한 더.
헐, 너무 좋았어. <gasps> 진짜 이거 대박. 나 이거 지금 바로 하고 싶다.
뭐 하리보 왜 자꾸 탐내옵니까 내 거를?
너랑 나랑 똑같은 거네?
달라. 아 진짜 귀여워. 대박. 곰돌이 보이죠?
진짜 예쁘다.
나 달라?
똑같아.
이거는?
그것도.
컬러도?
어.
귀여워요 곰돌이. 감사합니다 딱지. 잘 쓸게요. 사랑해요.
아니, 배터리가 없습니다. 어찌 하시려고 이렇게. 오늘 촬영 끝난 것 같습니다.
챙겨왔지요 또 제가 또 당연하죠.
아, 챙겨왔습니까?
돌쇠씨 의상이 마음에 드시는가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정말 잘 어울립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다행이옵니다. 특별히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돌쇠가 오늘 그만둔다 하옵니다. <laughs>
나무에!
황진아, 장사가 안 되니 앞에서 호객행위라도 해보거라.
네, 제가 나설 때가 된 겁니까? 그렇다면 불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앞에서 말이다, 이 멍청한 거사. 밀어내지 말고 오라고 해야지.
밀당입니다. 어머머.
이렇게 아닙니다.
어머머머, 어머, 대장금씨 요리 나와세요.
그걸 참 좋아하는구나.
당연하죠. 왜 이렇게 하니까 더 안 오는 것 같은데?
들어오시오.
들어오세요. 설날입니다.
들어오시오. 여기 전이 아주 맛있어요.
찌개도 너무 맛있어요. 김치찜.
들어오시오. 오세요.
위험하지 않습니다. 오셔요.
<laughs> 둘째야.
돌쇠도 한번 같이 댄스를 즐겨보시겠습니까?
아, 저
알겠어요. 튕김질하기는 구경하는 거예요. 내가 조선의 국모다.
네가 국모라고? <laughs> 어디서 황진이 주제에 국모라고 떠벌리고 다니느냐?
근데 언니 왜 이렇게 못해? 왕권 몰락한 주제.
뭐 실례가 안 된다면 뭐 첫 잔 한번 따라드릴까요? 아, 너무 좋아요. 과하다. 과하다. 과하다.
남다른 소용돌이 보셨죠?
네.
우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
어, 안다, 안다. 안다, 안다. 이제 편하게 즐겨. 우리가 괜히 또 이렇게 자리를 뺏을 순 없지.
우리 눈치가 또 있어가지고 나올게요. 감사합니다. 편하게 드세요.
우리 얼른 맛있는 거 갖고 올게요. 글쎄, 우리한테 맡겨라. 이렇게 하니까 또 온다, 또 온다.
네, 주문하신 김치찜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거 몇 년 묵은 거예요?
이거 15년 먹었어.
15년?
정확히 15년 6개월.
15년 6개월?
네.
먹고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먹고 죽어 오늘.
먹고 죽어 오늘. 죽어 죽어. 종이컵 2개 이모 추가.
간장 계란
간장 계란밥 하나 추가. 네, 입에 좀 맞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괜찮아요?
네, 진짜
감사해요. 저희 경안댁에 많은 또 손님들이 찾아오니까 정말 기분이 좋군요. 제가 많은 것을 베풀어 줄 수 있고 행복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을 따름이옵니다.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십니까? 입에 좀 맞으세요?
또 해야 돼요?
네, 해야 돼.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고추장찌개 두 번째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일 맛있어요?
엄마의 손맛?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마세요.
안녕. 이렇게 따뜻한 설날 경안댁의 밤은 깊어져만 갔고. 어서 들으시옵소서. 어서 들으시옵소서. 어서 들으시옵소서. 처음처럼 있어요. 어떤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오케이. 여러분 이거 메뉴판 이게 뭐니?
그러니까 좀 알아보기 힘들다.
있어요. 금방 준비해줄게.
많이 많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모 무말랭이 추가. 네. 저희 무말랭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나오죠?
아니요, 이상하게 나와요.
<laughs> 아, 이쁜데 뭔 소리야.
그냥 왜냐면
이쁜데. 이쁜데 뭔, 아, 힘세다. 아, 혹시 해롱이신 거예요?
네?
해롱이, 해롱이.
아니요, 아니에요.
아, 해롱이 아니에요? <laughs> 그럼 뭐예요?
아, 저는 레오제이 그 오레오.
네. 아, 오레오예요? 네. 그럼 뭐 레오제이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언제 오세요?
<laughs> 절대 안 와요. 제가 죽여버렸거든요. 그러면 혹시 여기에 큐딱지 있어요, 없어요?
큐딱지가 뭐야?
어이없어, 진짜. 저 팀 받지 마.
큐양.
봐줬다, 봐줬어.
네. 얼굴 너무 조그마셔가지고.
그니까. 죄송해요. 괜찮으시겠어요? 안 나오네. 이것 때문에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어플 너무 유라이크죠? 나도 이거 쓰거든. 내가 왜냐면 이거잖아. 아, 너무 웃겨. 하나, 둘, 셋. 하나, 둘.
뭐야, V라인이네?
어? 제가 큐형이잖아요. 네. 기우, 영이 이렇게 하거든요. 제 거 좀 보세요, 이제. 오늘 이후로 보는 거야, 내 거. 딱 하는 거야. 진짜 마지막이다. 하나, 둘, 셋.
예.
아, 잘하네. 못하는 하고 있어.
장금아.
장금씨.
우리 이제 가려고 한다. 오늘 아주 백성들과 만나서 기분이 좋았구나.
그니까. 뭐라고요?
일로 한번 나와서 얘기를 하지 그러니?
장금이가 얘 있는 스타일이 아닌가 봐.
고생하셨사옵니다.
너무 재밌었구나.
너무 좋았다.
이만 가겠날이.
새해 복 많이
우린 가겠나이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Happy New Year이시다. 응, 그래. 돌쇠야! 오늘 정말 즐거웠다. 오늘 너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우린 즐거웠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아, 그래 그래, 말 잘해, 말 잘해.
오늘 그래도 아주 재밌었구나.
그니까요, 마마.
황진이 아주 오늘 고생 많았고.
너무 고생 많으셨사옵니다.
어느새 이렇게 밤이 됐는데 새해 복 많이 받거라 해로.
큐딱지들 새해 복 많이 받거라.
어?
안녕. 집 가는 길에 늑대 조심해라.
안녕.
진짜 옛날 스타일. <laughs> 고생했어요.
안녕.
바이.
바이.
가자.
안녕. 늑대 조심 가는 길에 물리면 죽어. 2022년에도 나와 행복하길 바란다. 모두 Happy New Year! 귀딱지 새해 복 많이 받거라!